전라남도가 지금 수묵 비엔날레만 하는 게 아니라 에이스페어라는 것도 운영하고 있어요.
어,
맞습니다.
에이스페어 축제도 또 오늘부터 시작하는 축제가 있어요.
순천에서 하고 있죠.
아니, 광주에서.
광주.
광주에서.
자, 이번에는 자, 저희 방송이 저희 으뜬전남 튜브하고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이랑 같이
예. 예. 예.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뭐냐면 이렇게 컨텐츠 기관하고 같이 전라남도 같이 블루크리포터 21 운영하고 있는데, 자, 저희 지금 방송 주관사인 자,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이 에이스페어에 전라남도의 다양한 메타버스 기업 들어봤죠?
그렇죠, 그렇죠. 메타버스.
메타버스. 예.
메타버스. 이현수 브리크루.
예.
<laughs> 어려워.
메타버스.
메타버스가 뭔가요?
메타버스. 예. 뭐 가상현실, 증강현실.
아, 증강현실.
지금 한참 이렇게 예.
캐릭터 하나 만들어야지.
캐릭터 하나 만들어야죠.
캐릭터. 저
예.
제페토 가갖고 갖다 춤춰야지, 이렇게 춤춰야지, 춤.
메타버스에 땅 사야 되겠는데, 그럼? <laughs>
예.
<laughs> 제페토
요렇게, 요렇게. <laughs> 예.
한참 뜨고 있는
들어가면 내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트렌드죠.
그리고 VR, AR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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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관련된 다 궁금해요. 어쨌든 미래 인재들을 위해서 우리가 먹거리들이나 일거리들이 이제 4차 산업이라서 많이 좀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런 기업들, 전남에 있는 기업들을 소개하는
한 자리에 모인 건가요?
예.
네, 그런 축제가 열리고 있다는데 거기는 우리 순천의 이지영 크리포터가 나가
어.
아,
있습니다.
예.
순천에.
불러보겠습니다. 순천의 이지영 크리포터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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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광주에 와 있습니다.
아, 미안해요.
제가 오늘 또 이 캐릭터와 함께 하려고 본의 아니게 어떻게 노란색 옷을 또 맞춰 입고
오늘 광주 보내가지고.
아,
왔네요.
아,
제가 지금 온 곳은 광주에서 열리고 있는 에이스페어에 왔습니다. 에이스페어, 원래 이렇게 현장에 앞에 카메라 앞에 사람도 좀 지나가고 그래야지 생방이잖아요. 그쵸? 자, 에이스페어가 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네.
저도 오기 전에 사전에 이렇게 포스터만 봤을 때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아서 아, 캐릭터 쇼인가 보다 했는데 어마어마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AI부터 메타버스 등등 캐릭터와 웹툰까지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저는 딱 도착해서 여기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 부스에 가장 먼저 왔거든요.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핵심 포인트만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방문하셔서 나머지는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갈까요? 아, 저는 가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본 게 또 오늘 노란색을 입고 와가지고 여기 민트토이라는 업체에서 만든 너무 귀여운 병아리 캐릭터를 봤어요.
귀여운데요.
이거 하나 가져가면 안 되겠죠?
깜찍하니.
네네. 그래요. 저는 도벽은 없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뭐 푸른돌 협동조합이라든지 그린 프로덕션, 하루 디자인 이런 다양한 팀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많이 만들어 놓고 있어서 딱 들어오시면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긴 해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핸드폰 붙잡고 사시잖아요.
게임이야.
그쵸? 저는 그중에서 웹툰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업체별 웹툰 미리 보기 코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참고로 이 웹툰들은 미공개 웹툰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딜 가서도 보실 수 없는 웹툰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근데 이 웹툰들 중에 저 이거 한번 잡아주실래요? 이거는 제가 카카오에서 봤거든요.
와, 재밌는 거 많이 있네.
아, 액괴. 그래, 맞아요.
액괴, 액괴.
액괴라는 이 웹툰은 지금 현재 카카오, 여기 적혀 있네요. 카카오 페이지에 연재 예정이며 연재가 지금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만드실 때는 예정이었나 봐요. <laughs> 지금 되고 있는 거라서 제가 저걸 봤는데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듣고 싶어서 담당자분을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여기서 뿅 하고 올라오시진 않아요. 네, 그냥 나오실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마이크 들고, 예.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영 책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드렸는데 마이크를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놓고 안녕하십니까 라는 센스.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재형 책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또 오늘 본의 아니게
반갑습니다.
오!
현장에서 노래방 마이크를 드려가지고 조금 마이크 잡고 있는데 이미 그쵸, 그쵸.
네, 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한 곡 뽑아야 될 것 같고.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근데 여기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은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은 전남 순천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남의 아이디어를 기반을 가지고 있는 창작자와 3년 미만 기업들에 대해서 콘텐츠 관련 종사자한테 지원하는 지원센터입니다. 저희는 그 양성교육과 지원사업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접수를 해주시면 다양한 콘텐츠 교육과 지원 사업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네.
아니, 너무 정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누가 보면 앞에 이렇게 프롬프트 올라가서 읽으신 줄 알겠어요.
네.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laughs> 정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근데 저 살짝 궁금한 게 콘텐츠 코리아 랩은 일반인들도 전부 다 이렇게 가서 뭔가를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네네네네네. 예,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원칙적으로 창업하고 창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콘텐츠 분야라는 게 아이디어 기반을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산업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각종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참여 의사를 말씀해 주시고 접수를 해 주시면 프로그램은 참사 가능하고요.
저 이거. 네. 담당자님, 저 이거.
네.
저는 아까 이거 보고 약간 궁금했거든요.
예. 네네네네네.
이게 어떤 연관이나 했더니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드릴까요?
네.
네. 내 아이디어에 뭘 달자?
날개를 달자.
그쵸.
네.
여러분들이 날개를 달고 싶으신 분들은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의 문을 똑똑 두드리시면 여기 담당자분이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현장에서 살짝 요청을 드리고 싶었는데 막 부스들 보니까 너무 예쁜 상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이렇게 현장에 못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안타깝습니다.
막 강원도 사시는 분도 계시고 서울 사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 오시니까 혹시 가능하시면 능력 되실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네.
선물 좀 풀 수 있나요?
제가 능력은 안 되지만 이지영 리포터님이 순천에서 어렵게 올라오셨고 저희 블루크리포터에서 이 에이스페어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등치 안 맞게 세테스 쏘겠습니다.
네. 그쵸. 좀. <laughs> 네. 선물 세 개.
네네, 맞습니다.
저 지금 근데 혹시 이 앞에 보이는 이건가요?
네네네네네.
뭔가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신 것 같은.
네. 네. 준비를 한 척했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네.
이거 근데 여러분들, 이건 제가 가져가고 싶은데요. <laughs> 너무
댓글
네.
좋은 차 세트예요.
참여하세요. 좀 이따가.
저 시청자분 중에 차 매니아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근데 그냥 드리기는 좀 그런데.
그냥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쵸?
네.
뭐 할까요? 시청자분들 미션을 드려야 되는데, 저희,
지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영상 쪽에서는 사행시?
좋아요.
네.
그러면은 사행시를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 이건 너무 길고, 그쵸?
콘텐츠 너무 어렵고 코리아랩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면 아이디어 어떤가요?
네네네네. 아이디어 좋습니다.
아이디어.
네.
그럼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행시를 지어서 올려주시면은 선착순 3분이 아니라 정말 재밌게 잘 지어주신 분 3분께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영 크리포터.
쇼핑백도 준비돼 있어요.
네, 요즘 캐릭터 때 질문하신답니다.
예.
예, 김항재 사모님. 네.
아, 네.
아니 그거 뭐냐고 물어봐요.
질문하십시오.
선물 주는 게 뭔지도 얘기 안 하고.
뭐가 궁금하신가요?
아, 선물이 뭐냐고 물어보시네요.
아, 선물이 뭐냐고 방금 보여드렸는데, 아니,
예. 차 세트인데 잘
차 아니었어요?
저 스튜디오
저는 차 같은데.
모르시네.
분들이 다 눈이 좀 침침하셔가지고,
좀 나이 있다.
차
<laughs>
알면서.
말고 술 드시는 분들이어가지고, 그쵸.
저 잘 보이는데. 예. <laughs>
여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네.
아우,
차 종합 세트인가 보다.
얼그레이 써져 있고요.
예, 예.
고급스러운 차네요. 예.
샬롯이 써져 있고요. 다즐링 써져 있네요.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요.
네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세월은, 네, 노안 인정해드릴게요.
<laughs> 네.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제 저는 좀 궁금한 게 지금 웹툰 작가님들 성함인 거죠?
네네. 네.
기업 속에.
네네네네. 사실은 이번에 지금 8개 작품이 나왔는데요.
네네.
다 전남 작가분들이십니다.
아, 그러면
아.
작년에 저희가
이분들이 다 전라남도에,
그러죠.
웹툰 제작 지원 사업을 진행을 했고, 그 사업을 통해서 미공개작이 창조물이, 최종 결과물이 나왔고요.
아,
아.
계속해서 이 발표작을 여러 가지 플랫폼에 올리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고 계시고, 이번에 에이스페어 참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8개 사의 작품들을 가지고 나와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옥스튜디오, 잼잼코믹스, 어흥, 어흥 마음에 든다. 어흥, 어흥.
어흥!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린 프로덕션, 공간미디어, 퀼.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 카카오에서 했다고.
네네네네네네.
이렇게 정말, 와. 근데 여러분들이 현장에 오시면 태블릿 PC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크게 보실 수 있어요.
장소 얘기하셨는가요?
미공개작이기 때문에 살짝만 보여드릴 거고요.
네.
서비스를 하게 되면 정식으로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 그럼 여기에 오시면 맛배기로 감질나게 보실 수 있다는 그런 <laughs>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네. 살짝 감춰두고 싶은, 네.
아, 원래 근데 그래야 돼요.
여백이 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살짝 옆으로 옮겨가서 너무 <laughs> 귀여워서 아까 여기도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인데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여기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거 보실래요?
아, 이쁘네요.
저는 이
귀여워, 귀여워.
종류별로 굿즈가 많이 있네요.
컵이랑 버섯 캐릭터 같은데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아니, 좀 부끄러우시면 이걸로 얼굴 살짝 가리셔도 돼요. 네.
와. <laughs>
캐릭터 소개 간단만 해주세요.
어, 일단 이거는 유튜브랑 대교 어린이 TV에서 방영하고 있는 버섯몬의 일상이라는 캐릭터고요.
방영 중인 거예요, 지금.
이거는 히어로 서클이라는 TV 시리즈에 나오는, 아, 네, 투니버스랑 EBS에서 방영하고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네. 엄청 지금 부끄러워하셔가지고, 막 근데 부끄러운데 마이크는 가져가셨어. 보통 이렇게 하면은. 그다음에 옆으로 살짝 옮겨보면은 저 여기도 굉장히 궁금해요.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네.
자, 한번 소개 간단히 해주시겠어요?
뭐 박물관이나 전시회 같은 데 가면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직접 체험하는 실감형 콘텐츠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우리 화면은 깨끗하게 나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실감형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책자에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서울 일러스트 페어, 저 여기 자주 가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소개를 하면서 느낀 건데 캐릭터와 웹툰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정말 다양하게 뭐 애니메이션도 있고 AI도 있고 아까 저는 뽀로로랑 사진도 찍었어요.
그쵸.
크롱이랑 두다다콩이랑 사진도 찍고 그래서 정말 귀여운 캐릭터들도 많고요.
좋겠다.
참고로 오실 때 <laughs> 이건 팁이에요. 9일부터 12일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현금 챙겨 오십시오. <laughs> 정말 다양한 뽑기 이벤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1,000원, 3,000원 그 정도면은 귀여운 캐릭터들을 이만큼 가져가실 수 있고 굿즈, 뭐 떡메 이런 거 정말 많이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9일부터 12일까지 오셔서 그리고 저희 사전 등록하면은 무료 입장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아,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부담 없이 오시면 좋겠어요. 오셔서 혹시 여기 부스에 오면은 뵐 수 있나요?
네. 금요일까지는 계십니다.
상주 하나요? 김재영 책임님 상주하고
<laughs>
금요일까지는 계신다고 합니다.
계세요?
토요일 날 오십시오.
예.
네.
네, 토요일 날 오십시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제가 이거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부스마다 굉장한 이벤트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중에 우리 컨텐츠 코리아의 부스에는 돌림판이 있거든요. 이거 저희가 오전 오후 한 번씩 하니까 상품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어요. 지금 저쪽에 준비되어 있는 게 상품 같은데 상품이 혹시 뭔가요? 네, 너무 큰 상품이어가지고, 예. 그래서 돌림판을 딱 돌리시면은
멈추면 딱, 오.
축하드립니다. 나왔어요. 주세요. <laughs> 주세요.
아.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이벤트도 많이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 전남 콘텐츠 코리아리 그리고 저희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지원 사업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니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을 꼭 이해해 주시고 그 관련된 관련된 자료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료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아우, 아유, <laughs> 왜
아유, 갑자기 떨리네요. 마지막에.
책임님, 김지영 책임님.
<laughs>
마이크, 노래방 마이크 잡듯이 잡고 계시면 왜 떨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 네네.
노래 한 곡을
네, 김지영
마지막 인사를
하셔야지.
책임님.
하는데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네.
응. 그렇죠?
아이, 왜 떨어, 왜
네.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는 참고로
떨어.
네.
일반 시민분들을 위한 강좌가 굉장히 많이 매달 열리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홈페이지 한번 접속하셔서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 에이스페어 놀러 오세요 하고 끝낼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에이스페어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자, 이지영 크리포터, 김지영 책임님. 아니, 놀러 갈 건데
네네네네네네.
장소가 어디예요?
네네네.
거기가 어디야? 광주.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입니다.
아, 컨벤션 센터.
아, 알겠습니다.
장소를 빼먹었어, 우리가.
주차장도
콘텐츠
아, 예, 죄송합니다.
넓어요.
장소를 빼먹어가지고.
코리아랩만 지금 <laughs> 얘기해가지고.
네네네네네네.
자, 이지영 크리포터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지영 책임님, 며칠 동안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